안녕하십니까, 난초호야입니다. 오늘은 12월 31일 일요일입니다. 그리고 2003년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 마무리 잘 하시고 마지막 날 또 오늘도 죄송하게 10분을 올렸습니다. 1번부터 10번까지 뿌리하고 천천히 난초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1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1번 산채입니다. 산채고요. 자, 노코입니다. 노코. 자, 이런 좀 노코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난초 좋습니다. 산채입니다. 1번은 산채 노코입니다. 노코이고요. 한 촉에 1종대 있고요. 크기는 6cm에 넓이는 0.4입니다. 자, 산채입니다. 자, 이거 뭐 생각해서 나오고 이거는 내려앉았고요. 자, 이거는 이런 식으로 노코입니다. 노코. 전면 3반 긋기도 하는데 노코랍니다. 노코 이런 식으로 노코가 들어가 있고요. 자, 이 변도 까랑까랑하고 이런 식으로 잘 들어가, 노코도 들어가 있네요. 이런 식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치마도 다 오가져 있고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는 자, 보태기를 하는 게 아니고 또 이것도 산재 하시는 분이 저한테 할 때 뭐 금계로 간다고 금계종자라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뭐 또 이것도 또 이야기는 일단 제가 드리는 겁니다. 금계종자로 금계로 간답니다. 놓고 산채 놓고. 자, 그럼 갈지 안 갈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저도 산채꾼한테 들어서 지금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자, 금계로 간다 하니까 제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확대시켜 갖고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자, 자, 옆 다 보고. 1번 산채 놓고 한 촉이 1종대에 금액은 생각은 있습니다. 금액은 9만원입니다. 2번은 저도 산채입니다. 자, 서반입니다. 자, 이거는 변도 좋고 까랑까랑해서 이거는 또 키우면 엄청 작아지는 종자입니다. 자, 서반입니다. 1번은 산채 서반입니다. 서반이고요. 한 촉에 크기는 17cm에 넓이는 0.6입니다. 자, 여기도 대를 한번 보십시오. 이 서반에 밑에서부터 이런 식으로 다 걸려 있고요. 자, 대가 이런 식으로 서반에 걸려 있습니다. 자, 여기도 서반에 이런 식으로, 자, 전체 다 서반에 잘 걸려 있습니다. 끝으로는 다 녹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녹이. 그리고 이거는 제가 아는 밭에서 제가 밭에 가르쳐 줘서 제가 이걸 캐 옮깁니다. 그런데 이거는 난초를 키우면 짤막하게 갖고 가락지로 나오는 난초입니다. 이거는 서반에. 자, 좋은 종자입니다. 종자는 제가 이거는 안 팔라다가 제가 냈습니다. 종자는 엄청 좋은 종자입니다. 변도 구육이고 까랑까랑한 난초입니다. 구육질 변입니다. 변이 생강건에서. 자, 2번 산채 서반 한 촉에 금액은 7만원입니다. 3번 뿌리 좋고요. 이것도 산채인데 이게 떨어졌습니다. 제가 실수로 벌버 붙어 있었는데 떨어졌습니다. 조금 양해 부탁합니다. 이건 산채 맞습니다. 그리고 산채 호가 들어가갖고 이거는 집에서 키우던 겁니다. 그런데 벌버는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벌버도 제가 떨어졌습니다. 두 항목에 호가 쫙 들어가 있습니다. 3번은 두 항목에 3반이 아니고 제가 3반인 줄 알았는데 3반 호식으로 들어갔고 3반 호식으로 들어갔고 3반 중투 걷기도 하고 3반 호식으로 일단 들었습니다. 두 촉이고 크기는 15cm, 넓이는 0.6입니다. 변이 까랑까랑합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다 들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3반 호식으로도 더 들고 이런 식으로 다 들어가고 종자입니다. 완전히 두아목이 다 접치지요. 다 접치 있고요. 밴도 까랑까랑하고 여도 다 들어가 있고요. 밴마다 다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밴이 이런 식으로 다 오가져 있고요. 이런 식으로 전체 다. 여기도 엄마 쪽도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어 갖고 호식으로 엄마 쪽에 들어가 있고 다 오가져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오리지널 두아목입니다. 진짜 이 밴도 틀어져 갖고 완전 틀어져 갖고 있고요. 바지 모양으로 이런 식으로 틀어져 갖고 있습니다. 자, 두아목에 자, 이런 식으로 호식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난초 빳빳하게 좋습니다. 전체 다 오가져 있고요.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한번 보여드리고 잎도 틀려 있고 완전히 두아목에 이런 식으로 까랑까랑합니다. 늘어도 잘해서 보이소 바로 딱 섭빼고 까랑까랑해서 자, 이런 식으로 호식으로 중투식으로도 약간 들어있네. 3반 중투식으로도 두아목에. 자, 완전 오리지널 두아목입니다. 이거 보십시오. 밴도 다 이런 식으로 비틀어져 있고요. 자, 난 좀 멋지게 났네. 멋지게. 자, 엄마 쪽도 잘 오가져 있고요. 자, 근데 이거 벌브를 제가 한 개 실수로 떨어뺐습니다. 이게 산채 출발입니다. 산채 출발. 자, 3번 두아목에 3반 호 두 쪽에 금액은 13만원입니다. 4번. 자, 뿌리 좋고요. 4번도. 자, 단엽성의 그 근개입니다. 근개. 자, 4번은 입변 근개입니다. 두 촉이고요. 크기는 6.5에 넓이는 0.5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근개가 이런 식으로 잘 놓고라 해야 되나 근개라 해야 되나 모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도 이런 식으로 쫙 이렇게 잘 들어가 있고, 여기도 잘 들어가 있고, 이런 식으로요. 여기서도 이런 식으로 반 이상 쫙 잘 들어가 있죠. 여기는 노랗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위에서도 한번 비춰볼게요. 배는 까랑까랑한 난초입니다. 배는 그 확대를 한번 시켜볼게요. 배는 장난 아닙니다. 배니 이런 식으로 약간 줄나사도 있고요. 배는 까랑까랑한 난초입니다.
치마잎도 딱 달라붙어 있고요. 딱 달라붙어 있습니다. 여기 보십시오. 둥근 변에 딱 달라붙어 있고요. 변이 장난 아닙니다. 단엽성이라 해야 되나 입변이라 해야 되나 모르겠는데 입변이라 했는데, 자, 변이 장난 아닙니다. 여기 보시면 줄라서도 있고 짝변에. 자, 4번 입변 금계 두 촉에 금액은 15만원입니다. 5번 뿌리 좋고요. 벌브 두 개 있고요. 자, 이것도 노코입니다. 이거는 노코 금계로 갈 가망이 엄청 많은 노코입니다. 5번은 노코입니다. 노코이고요. 한촉이고요. 크기는 11cm에 넓이는 0.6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노코가 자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야, 이거는 3번 노코인데 참 짝변이고요. 이런 식으로 제가 볼 때는요, 금계로 갈 확률이 70%. 이거 보십시오. 노랗게 되고 금색으로 가고 있네요. 자, 이런 식으로. 자, 밴도 좋습니다. 밴도 까랑까랑 밴이고 약간 줄라서도 있으면서 밴도 좋고 노코입니다. 노코. 자, 이런 식으로. 진청에 노코, 진청도 엄청 좋습니다. 진청도 청도 좋고 노코요. 자, 햇볕을 받으면 노랗게 변해겠네요. 자, 노코. 5번 노코 한 촉에 금액은 11만원입니다. 6번 뿌리 세 가닥에 좋고요. 신화뿌리도 뭐 낮고요. 자, 이거는 신라가 아닌 복륜입니다. 그냥 3번 복륜. 자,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저는 신라인 줄 알았는데 이것도 복륜입니다. 자, 6번. 6번은 3번 복륜입니다. 단엽성이고요. 한쪽에 1종대 있고요. 크기는 4.5에 넓이는 0.5입니다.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저는 여기 단엽 신라인 줄 알았습니다. 신라 새끼인 줄 알았는데, 자, 이거 봐도 신라 새끼 같이 생겼지요. 보면, 자, 신라 새끼인 줄 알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신라 새끼인 줄 알았는데 신라가 아닙니다. 그냥 무명난초입니다. 여기는 밴이 딱 오가져 갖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밴이 엄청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위에서도 한번 비춰볼게요. 3반 복륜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 지금 밴도 다 오가져 갖고 엄청 좋습니다. 밴이 엄청 후육질의 밴입니다. 여도 다 오가져 있고요. 6번 3반 복륜 단엽성의 3반 복륜 한쪽에 1종대 금액은 8만원입니다. 7번 뿌리, 7번 뿌리 여는 깨끗한데 여도 깨끗하고 여는 약간 탄환상이 있습니다. 그런데 밴이 엄청 좋은 단엽성의 입변의 중투입니다. 7번은 입변 중투입니다. 입변 중투이고요. 두 촉이고요. 크기는 6cm에 넓이는 0.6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밴이 딱 오가져 갖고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자, 여기도 밴이 오가져 갖고 이런 식으로 있고요. 자, 배는 엄청 까랑까랑한 밴입니다. 이 전체 다 오가져 갖고, 배는 까랑까랑한 중투입니다. 여기도 이런 식으로 오가져 갖고 있고요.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약간 줄나서도 있지요. 여기도 약간 줄나서도 있고, 여는 소장가가 이야기하기로 두아 피끼라고 중투 두아 피끼라고 기대를 많이 하고 있었던 종자입니다. 밴도 까랑까랑하고요. 자, 배는 조금 다 오가져 갖고 이런 식으로 중투가 자그마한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자, 7번 입변 중투 두 촉에 금액은 15만원입니다. 8번 뿌리 좋고요. 자, 뿌리는 좋습니다. 사몽입니다. 색깔도 잘 들어있는 사몽입니다. 벌브 한 개 있고 엄마 촉, 그 다음 촉 깨끗이 색깔 잘 났네요. 사몽입니다. 8번은 맹맹품 사몽입니다. 꽃 사진은 상단에 올려드리겠습니다. 두 촉이고요. 크기는 14cm에 넓이는 0.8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입장도 깨끗하고 전진전진에, 자, 이런 식으로 깨끗합니다. 깨끗하고요. 자, 이런 식으로 전진전진에 이런 식으로 깨끗합니다. 색깔도 사몽치고는 화려하게 잘 들었네요. 자, 지금 해봐도 깨끗하고요. 자, 사몽치고는 화려하게 잘 색깔이 잘 들었습니다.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색깔은 잘, 사몽 색깔은 잘 들었습니다. 자, 색깔이 잘 들었지요. 야, 잘 키웠네요. 이것도 변도 한 개 손상된 것도 없고 깨끗하게 좋네요. 자, 명명품이 되는 게 사몽 서반이 잘 들었습니다. 8번 사몽 두 촉의 금액은 18만원입니다. 9번 뿌리 깨끗이 좋고요. 9번 뿌리 벌보도 깨끗이 있고 전진입니다. 엄지공주입니다. 3반하고 3반 중투 앞에는 3반 중투 인식 3반에 들었다가 뭐 중투로 들었다가 하는 값입니다. 엄지공주입니다. 엄지공주. 자, 9번은 명명품 엄지공주입니다. 꽃 사진은 상단에 올려드리겠습니다. 꽃은 원판 3반 중투화입니다. 원판 3반 중투화입니다. 한촉이고요. 크기는 8cm에 넓이는 0.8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3반은 이런 식으로 싹 들었습니다. 3반은 이런 식으로. 자, 전체 다 이런 식으로. 자, 3반은 이런 식으로 전체 다 잘 들었습니다. 짝변에 배는 엄청 좋네요. 이게 맹맹품 되는 게 약간 중투식으로도 약간 걸린 것 같고 3반 중투합니다. 중투는 일단 3반입니다. 3반. 자, 이런 식으로 3반이 잘 들었고 위에서도 한번 해드릴게요. 색깔도 3반이 잘 알록달록 들어가 있습니다. 자, 벤이 엄청 좋네. 원판 하나가 되나니까 원판 3반 중투화가 되는 게 벤이 엄청 좋고 3반이 잘 걸려 있습니다. 전체 다. 자, 9번 맹맹품 엄지 공주 한촉에 금액은 28만원입니다. 10번 뿌리. 자, 뭐 성장 좀 살아있고요. 약간 탄화해서 했는데 뿌리는 탱글탱글하게 좋습니다. 이거는 자, 산채 출발입니다. 산채. 자, 산채입니다. 산채. 10번. 10번은 산채 출발 단엽입니다. 산채 출발 단엽이고요. 촉수는 5촉입니다. 꽃은 아직까지 보지 못했습니다. 산채 출발 단엽입니다. 그리고 크기는 5.5에 넓이는 0.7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벤이 동글동실하게 되어 있고요. 약간 나사는 나사는 조금 조금씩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조금 조금씩. 자, 나사지는 다 있고요. 산채입니다. 산채. 자, 산채 출발. 자, 난초입니다. 이런 식으로 다 짝변으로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산채 출발입니다. 자, 가서는 꽃을 못 받고 약간의 서반물이 약간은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자, 또 제가 봤을 때는 서반물이 약간은 있는 것 같습니다. 진짜 이거 보시면, 자, 밴도 전체 다 둥글고 약간 줄나사도, 나사도 줄나사가요. 나사도 작 있고요. 자, 나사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산채에서 일어났는데 이런 식으로 다 돼 있네요. 아직까지는 꽃을 못 봤답니다. 정확하게 10번 산채 출발 단엽 5쪽에 금액은 25만원입니다. 5쪽입니다. 이걸로서 1번부터 10번까지 뿌리하고 전체 다 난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난초가 있다면 문자나 전화로 꼭 부탁하고요. 그리고 난초호야 구독과 좋아요도 꼭 좀 눌러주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 내년에는 더 열심히 더 열심히 쫓아내서 좋은 난을 영상에 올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내년에도 잘 좀 부탁드립니다.